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의 연말룩 포인트만 알면은 올해는 정말 멋스러운 연말룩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연말이 점점 다가올수록 약속이나 파티 같은 것들이 많이 생김에 따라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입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연말룩 하면은 저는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어떤 분들은 스트리트하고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그런 느낌들이 연말룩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보통 연말룩 하면 떠올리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포멀과 dressy, 우아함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반영해서 입는 룩들을 떠올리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입는 연말룩을 예시로 남자가 어떻게 연말룩을 입어야 되는지 top five 정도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수트입니다. 다섯 가지 다양한 룩들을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이지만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연 수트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남자가 가장 dress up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클래식 복식의 관점에서 살펴봐도 수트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잘 지어진 수트만큼 가장 남자가 멋스러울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바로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바로 이 셔츠랑 타이, 그 다음에 이런 수트 모두 다 비앤테일러에서 맞춘 거고요. 그리고 구두는 더비 슈즈를 신었는데, 더비 슈즈 하면 아무래도 구두의 포멀과 캐주얼의 관점에서 캐주얼한 슈즈로 여겨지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스웨이드 소재의 라스트 자체도 너무 뾰족하지도 않고 너무 둥글지도 않은 적당한 밸런스를 가진 그런 라스트의 구두를 신음으로써 약간의 dressy함을 보여줬습니다. 연말룩에 수트를 입을 때 뭐 블랙이나 charcoal gray, 네이비, 브라운 같이 가장 클래식한 컬러감의 수트들을 입어도 좋지만 뭐 여기서 나는 조금 더 개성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팝스럽거나 파스텔 톤의 수트 같은 것들을 입어 보시는 것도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최근에 뭐 파티나 행사 때 이렇게 수트를 입고 다니긴 했었는데 <laughs> 남자가 수트를 입는 이런 행위를 저는 좋아해서 그런지 좀 기분이 좋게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스카프입니다. 클래식 복식의 관점에서 살펴볼 때 남자가 신체적으로 여자보다 볼륨감이 적기 때문에 목에 볼륨을 주면서 멋을 부리는 게 남자가 가장 멋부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옛날부터 전해져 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카프나 넥타이, 머플러 같은 이런 아이템들을 활용해서 목에 볼륨감을 주는 게 남자가 멋을 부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스카프 매는 방법도 사실 유튜브나 인터넷에 digging을 해보면은 정말 많은 방법이 나오는데요. 제가 자주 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저는 딱 매듭을 두 번 묶습니다. 보통 이렇게까지 많이 접으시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목에 두르고 만약에 위쪽으로 한번 이렇게 매듭을 지었으면은 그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한번 매듭을 이렇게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너웨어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매면은 이 스카프가 어디 한쪽으로 밸런스가 치우치지 않고 좀 좋게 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카프 매는 방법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이런 간단한 방법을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룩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전체적으로 저는 재킷, 이너웨어, 팬츠 같은 경우에는 네이비나 블루 같은 계열을 기반으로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맞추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한 톤으로 보여지는 스타일링 때문에 조금 더 비율을 좀 좋게 보여주려고 했고요. 뭐 셔츠 같은 경우에는 옛날 뉴스 블루 셔츠고 스카프는 에르메스고, 그 다음 이런 재밌는 cutout 디테일이 있는 디자이너의 예술성이 돋보이는 이 재킷은 마르지엘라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런 tapered 팬츠는 컬러비컨이고, 그 다음 슈즈는 처치스 더비 슈즈 신었습니다. 이 주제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스카프를 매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너웨어나 재킷, 팬츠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taste에 맞게 자유롭게 변형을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그 다음은요, 구두를 신는다입니다. 만약에 수트나 캐주얼 셋업 같은 포멀함을 나타낼 수 있는 아이템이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연말룩에 최소한 구두 정도는 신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남성 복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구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클래식 복식의 관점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옷을 아무리 잘 입어도 구두 하나만 잘못 신으면 전체적인 룩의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고, 옷을 잘 못 입어도 구두 하나만 잘 신으면 룩의 퀄리티가 올라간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고급 호텔의 지배인들은 손님을 판단할 때 구두부터 확인한다 라는 말도 있듯이 구두 하나가 그 사람의 품격을 나타낸다고도 말을 합니다. 연말 룩이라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dressy하고 포멀하고 우아한 느낌을 좀 보여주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운동화나 스니커즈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런 무드들을 표현하는 게 좀 어렵긴 하죠. 그래서 저는 구두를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이번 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룩 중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클래식한 아이템들로만 말씀을 드려봤어요. 버튼다운 셔츠, 어, 네이비 블레이저, 그레이 컬러의 드레스 팬츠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요. 버튼다운 셔츠 같은 경우에는 제이프레스 제품이고요. 블레이저는 부기 홀리데이, 드레스 팬츠는 비엔테일러고요. 이 더비 슈즈는 크로켓 앤 존스 제품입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그냥 셔츠에 네이비 블레이저에 그레이 드레스 팬츠, 뭐 브라운 계열의 슈즈 이 정도만 입어도 웨어러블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연말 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요, 포멀한 재킷류입니다. 사실 이 재킷의 포멀함을 판단을 할 때는요, 이 디자인이라든지 패턴에서 나오는 실루엣, 그 다음 디테일적인 요소 등 전반적인 요소들을 고려를 해서 포멀한 재킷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는 게 가장 정확하긴 하죠. 그렇지만 패셔너블한 디자인보다는 절제된 디자인을 통해서 포멀함을 어느 정도 보여줄 수 있는 재킷류를 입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라펠의 형태만 가지고 dressy함의 정도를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notched 라펠, peaked 라펠, 숄 라펠 순으로 dressy함의 정도가 점점 더 강해지는데요. 사실 연말이라는 거는 일 년에 정말 며칠 안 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때만큼은 나도 좀 못 입어본 아이템들도 입어보면서 좀 더 화려하고 dressy한 느낌을 보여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르메르의 숄라펠을 입어봤고요. 그리고 터틀넥은 코스, 그리고 팬츠는 유스 제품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쉽게 좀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all black으로 연출을 하면서 연말룩에도 좀 더 맞고 모던하고 어느 정도 시크한 느낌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all black 컬러를 활용해서 재킷을 입을 때는 조금 포멀하고 dressy한 느낌의 재킷을 입는다. 이 정도의 핵심 포인트만 알고 계시면 멋스러운 연말룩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요, 소재와 컬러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룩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나 아이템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드린 경향이 있는데요. 연말룩의 핵심은 dressy하고 포멀하고 우아하고 화려하고 이런 요소들이 좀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요소들을 textile에도 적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재를 선택을 할 때도 고급스럽거나 광택감이 있고 우아하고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트위드나 스웨이드, 레더, 캐시미어, 사틴, 벨벳 같은 이런 소재들을 선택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컬러를 매치를 할 때도 뭐 무채색이나 네이비나 브라운 같은 클래식한 컬러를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좀 화려함을 보여줄 수 있는 팝스러운 컬러들을 선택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어느 정도 클래식함은 유지하면서 dressy한 느낌을 표현하려고 했는데요. 니트웨어는 부기홀리데이고 스웨이드 레더 재킷은 친퀀타, 팬츠는 스튜디오 니콜슨, 로퍼는 코도반으로 이루어진 크로켓 앤 존스 제품을 신었는데요. 이 로퍼를 매치한 이유는 양말의 포인트를 조금 더 주기 위해서인데요. 코도반 하면 특유의 그 버건디 컬러와 톤을 맞추기 위함과 그리고 포인트를 좀 더 주기 위해서 저는 퍼플 컬러의 양말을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살짝살짝 드러내는 이런 멋이 dressy함을 보여주기에 굉장히 좋은 요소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좀 더 dressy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스카프를 매치를 해봤습니다. 저는 스카프를 매치를 했지만 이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스카프 빼고 니트웨어에 팬츠에 고급스러운 아우터류, 이 정도만 매치를 해도 충분히 멋스러운 연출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화이트의 브라운 조합이 정말 잘 어울리면서 고급스럽고 우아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컬러 조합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말 룩에서는 이런 컬러 조합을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의 연말룩 포인트만 알면은 올해는 정말 멋스러운 연말룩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